아, 버려, 버려요. 예, 버려요, 그냥.
아, 버려?
버려.
버리지 마, 버리지 마, 버리지 마!
예, 버려. 예, 버려, 버려. 이거는 서플이 좀 못한 것 같아요.
자, 지금 오늘만을 또 기다렸다는 사실. 내가 진짜 바텀 듀오를 촬영하면서 이 촬영 날을 기다려준 게 처음이에요. 솔직히 말해서 중도 하차를 했습니다. 네. 왜냐면 너무 갈 길이 멀고 가정이 있는데 집에 들어가면 또 로아가 지금 레고 해달라 해서 어저께 또 레고 같이 뜯어가지고 또 한 시간 또 같이. 하지만 레고를 하면서 온통 머릿속에 지금 이 롤이 막. 근데 포기를 하려고 그랬어. 하하한테도 하하야 미안하다. 이거 내가 욕먹더라도 이건 내가 다 감수하고 갈게. 다른 사람 구해서 바텀 듀오를 해라 이러려고 했는데 월요일날 그나마 할 수 있는 시간이 있어서 중급봇을 했는데 또 이제 중급봇이 재미가 없는 거야. 개리 형이랑 오늘 뭔가 흥미를 못 찾으면 포기해야 될 것 같다. 첫 판을 딱 했는데 쌍욕을 근데 이제 두 번째 판을 했어. 했는데 이겼어. 기분 좋아. 하이파이브 하고 이제 시작하자 본격적으로. <laughs> 가서 하는데 마지막 판에 이제 주연 PD가 이제 골드니까 같이 한번 셋이 해보자.
네, 네.
너무 재밌는 거야 막 게임이 막. 나 처음으로 풀템 같아 풀템. 근데 오늘 왜 수빈님 혼자 있는 거야 수빈님이?
오, 우와. 제가 또 LCK 아나운서잖아요. 특별 과외를 위해서 선생님을 또 한 분 모셨거든요.
아니 게리가 좀 못하긴 하더라.
1대1 과외로.
그래서 결국엔 게리가 잘린 거야?
네, 그래서 잘리셨어요.
내가 잘려야 되는 상황 아니야.
그래서 이제 대단하신 분을 모셨는데 일단 모실게요.
누군데요? 이거 봐 지금 나
와!
아, 반갑습니다.
막 난리인데 미안해요. 아, 나 또 못 알아봐.
아, 안녕하세요.
죄송해요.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미안합니다.
예, 예.
예.
전 프로게이머시고요.
어, 그래요?
예.
네, 지금 이제 게임 방송이랑 먹방 같이 하고 계셔가지고
예.
오.
요즘에 먹방으로 또 엄청 핫하신 분이라서
아, 원래 프로게이머는 태호가 어디까지 가신 건데?
아, 형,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랭킹 뭐 2등 막 여기까지 갔던 이제 LC, 네.
전체 2등.
랭크하면 실버보다 이제 저 위에 이제 저는 이제 서포 하영이랑 하는.
포지션 뭐야? 아!
그래서 제가
그래, 이런 사람이 있어야 돼!
예, 예, 필요하죠.
네.
개리 형이라고 너무 못하는 거야.
아,
이 대단하신 분이 이렇게 오셔도 되는 건가? 너무 하찮은 적이어가지고.
맞죠. 맞아요.
겸손은 없구나, 그죠?
아니, 오늘 보면 이제 저희는 딱 선수의 눈으로 야, 형이 형 진짜 할 수 있나 안 할 수 있나 디테일하게 볼 거거든요.
그럼 오늘 바로 게임 시작하는 거 배우는 거야, 한수?
먹방.
게임을 하기 전에 투신님 이제 먹방을 세네 개를 하고 있습니다.
아,
먹방은 어떤 식으로 하는 거야? 뭐 무지하게 먹는 거야, 또?
전 식습관을 중요시하기 때문에 많이 먹지 않아요.
응. 제일 좋아하는 음식은 뭐야?
전 지금 앞에 있는 메뉴죠. 예, 그냥, 예, 예.
이런 정신이 최고야. 술은 좋아해?
아, 술도 좋아하죠, 저도.
그래, 누가 봐도 술 엄청 먹을 것 같다. 제일 좋아하는 술은?
아, 전 소주 잘 못 먹어가지고 한 4병?
잘 못 먹네.
예. <laughs> 술 얼마 드세요?
술
술 잘 드시는 데 약간 호평만 했지 않으세요?
4명에서 40병 4시간 동안.
타임 어택인가요?
CS보다 술을
그치.
그러네요. CS보다 술을 더 많이.
술에 대해서 물어봐봐. 내가 웬만하면 다 알지.
CS 먹는 거.
CS는 잘 못 먹겠더라고.
물약은, 물약.
들어보니까 뭐 QWR 위치도 잘 모른다고 아직 이런 소문이 있던데요, 형님?
지금 먹방이니까 먹방 얘기만 하자.
아.
저희 그러면은 또 제가 듀오를 해드리겠습니다.
네.
형, 그럼 약간 무슨 캐릭터 하세요? 12포 두 개 하신다고 들었는데 뭐가 더 자신 있으세요?
미포.
오.
세상을 바꿔보는 거야.
개령님 어떻게 알려주셨어요, 보통? 아, 근데 게임할 때 말 걸면 좀 바쁘지 않으세요?
그럼.
맞죠? 아, 일단 형 하신 거 제가 볼게요. 일단 보고, 예, 일단 청진기를 제가 대봐야 하는 거니까. CS 좋다이? 좋다이? 아, 근데 이게 말을 하기가 좀 어렵네. 보니까 이게 되게 집중하고 계신데.
어?
아, 이게 2레벨 개념?
2렙 찍었어.
이번에 한번 E 한번 맞춰보시죠, 형님 가가지고. 약간 그런 느낌.
예?
예.
아무가 안 하는 것 같은데요?
너무 잘 있는데요?
야, 이씨.
아, 그러네.
이거 아무무가, 오케이, 이거
오.
오.
봐라.
이게 누가 왔었나 보네. 싸우고?
오케이. 야. 어씨.
아니, 전혀 지장 없어, 전혀 지장 없어.
와! 아! 죽었어요.
어? 저.
때려주세요.
어.
앞으로 가, 앞으로 가, 앞으로 가.
아씨.
앞으로 가, 쭉 가, 쭉 가, 쭉 가.
아씨.
괜찮, 괜춘, 괜춘, 괜춘.
진짜, 아이, 새끼.
예, 계속 때려, 계속 때려, 계속 때려.
아직까지는 괜찮잖아?
예, 충분히 괜찮아요. 근데 CS 생각보다 괜찮은데? 아니, 이 수빈님이 10분에 이제 14개 드시다 했거든요, 아까? 예, 미스포춘 같은 경우에는 E를 맞추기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근데 형이 지금 보면은 4번 중에 2번 못 맞춰요. 맞추는 빈도수를 올리는 것부터 일단 좀 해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아, 형, 100% 확실히 그 먹방은 확실하네.
내 거 기가 막히게 못하는
이 녀석, 이
이거 봐라. 이 새끼 봐라, 이거.
아이, 건방진.
건방진 이 새끼. 아, 이걸 놓쳤지.
아, 이거 봐봐. 이런 거를 하면 안 되는 거지.
이런 걸 안 되는 거야.
예.
아씨.
조금 더 신중했으면 맞출 수 있었던 걸 형이 지금 너무 급해. 침착하게 해도 되지 않나. 어? 싸움 이길 것 같거든요, 형님? 싸우시죠? 어. 이제 힐 쓰고면서. 이거는 제가 봤을 때 이거 익숙했으면 방금 이기는 싸움이었어요, 근데. 어떻게 익숙해야 되지? 한컴 타자를 좀 해야 되나? 형이 형 6렙 타이밍 같은 걸 아나?
아, 알죠.
날아온다, 날아온다.
어떻게 돼? 아씨.
플래시 잘 썼고, 이 싸우고.
아씨. 이거 어떻게 싸워, 여기서.
왜냐면 E 같은 건 날려줄 수 있잖아요. 뭐, 많은 걸 하지 않더라도.
아이씨.
응.
아씨.
아니, 저는 근데 사실 이제 형을 지금 처음 보는 거기 때문에 오늘 모습만 보고 저는 형을 판단할 수밖에 없거든요. 근데 그뭐 썩 막 사람이 아닌 줄 알았어요, 솔직히 말하면.
아군이 왜 자꾸 당해? 아, 나 진짜.
이거 안 좋은 소식이 이게.
아씨.
어디, 어디, 어디.
아, 세라핀 bottom 도움, bottom 살려줘, bottom 살려줘.
알려줘! 와, 잘했어. 와.
잡았다.
와,
다리우스 왜 왔지, 근데?
사실 좋은 의미로 온 것 같진 않아요, 일단.
그쵸?
숨어 있었는데. 어우, 뭐야.
아, 아니, 뭐.
요네.
아, 왜? 그러지 마.
좋고.
아, 너 진짜 짜증나.
예, 어쨌든 이게 결국에 롤이라는 게 저희 손을 떠나서 질 때가 좀 많거든요?
아, 조심, 조심.
어우.
좋다잉. 그걸 알아야 돼. 맞은 것 같은데? 잡은 것 같은데?
어?
잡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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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어.
아, 까비.
아씨.
얘 나만.
나 도망가, 튀어야 돼, 튀어야 돼.
아니, 쟤 혼자잖아.
혼자 자, 빨리 얘 좀 해결해, 얘, 빨리.
예.
어휴, 저 뭐야. 요네 왔네. 어우. 어우, 저 뭐야. 저렇게 와서 막 도와주는데 우리 뭐야?
우리 4명이나 왔어요.
그래, 가자!
형이 이제 알아야 될 게 첫 번째는 키를 일단 모르는 게 너무 커. 이 롤이라는 게임이 1초마다 상황이 가서 바뀌어요. 그 형이 이게 보는 순간 이미 걔는 좀 멀어져 있거나 상대가 날 물러오거나, 형도 아까 느꼈지만 형이 막 보는 순간 막 요네가 막 공격하잖아요. 그런 것들이 크기 때문에 형이 좀 알아두면 좋죠.
이렇게 해서 저희 1교시 투신 선생님 오셨잖아요. 근데
예.
아,
제가 또 한 분을 더 모셨거든요. 그래서
와!
야, 오늘 이거 진짜, 나 이래도 돼, 정말?
네.
아니, 진짜 하하한테 너무 미안하네.
아니, 너무 고액 알바 아닌가.
그러니까요.
고액 알바 정도가 아니라 이 정도면은 진짜.
제가 또 식당을 하나 운영하고 있는 게 있어요.
저분이시구나.
윤수빈의 협곡식당이라고 있거든요.
네.
근데 거기서 제가 좀 부리고 있는 매니저인데 한번 제가 섭외를 해봤습니다.
구나.
네.
아, 안녕하세요.
아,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야, 젠지!
아.
아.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소개 좀 해주세요.
저는 이제
예.
네.
큐베님이고요. 전 선수 출신이시고 top laner세요.
네.
좀 전에 우리 top 때문에 졌거든.
네. 롤드컵 우승자 출신이에요.
네, 롤드컵 우승자.
네. 네.
세계 1등.
네, 세계 랭크.
이게?
네.
야, 이거 좌우로 지금 대박이. 와, 이게 뭐야? 와, 좌큐베 우투신.
아, 그리고 좌수빈.
아,
네.
<laughs>
저런 거만 안 하면 참 괜찮은데.
네.
난 지금 12월 중순에 삭발을 해야 되거든. 실버 못 가면 진짜로.
그 12월까지 실버를 찍으셔야 된다고요?
찍어야지.
큐베 선생님은 원래 좀 이제 맵기로 유명하신 분이라서 이제 필터 없이 이렇게 딱 직구로.
채취 전문.
네.
근데
나 네가 편하더라.
네. 그럼 가시죠, 선생님. 네.
오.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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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그럼 내가 똑같이 그러면은 수빈 누님이 했던 것처럼 이제 세라핀 갈게요.
맞아요.
제가 똑같이.
진짜요?
게임을 그냥 즐긴다고 생각하시면 이게 뭐 게임이니까 너무 일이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근데 머리털이 걸렸어가지고.
여기는 거의 분위기가 아저씨 아니냐.
근데 약간 떠밀리셔가지고 이거 일부러 약간 억지로 하고 그런 건 아니시죠?
처음엔 그랬죠.
아, 처음엔 그랬어요?
처음엔 그랬고,
야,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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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네.
야, 위로 와, 위로 와, 위로 와.
지난주까지만 해도 포기하려고 그랬어요.
어? 저 벌써 왔어. 뭐야? 어머, 어머 벌써 잡아 이걸?
나이스. 아니, 풀 빠졌어, 풀 빠졌어.
자기 어디 갔어?
아, 난 이제 집 갔다가 이제 형. 아,
에?
아니, 여기로 가세요.
형은 이제 다시, 형 이제,
원래 하던 대로, 우리 하던 대로.
아니 그니까 어디 갔어?
아, 형 여기 이제 딱 별로.
여기, 여기, 여기. 얘랑
그러니까 그
자기 어머가 아니잖아.
같이 계세요.
남들이 어디 가는지 신경 쓰지 마시고 이제 본인이 어디로 가야 하는가
맞지?
응.
그거를 일단 중점으로 생각을 하세요.
아유, 형 벌써 top이, 우리 top이 아까랑 다르다니까. 우리 top이 벌써 승전보를 딱 올려주잖아요, 또 이게. 그냥 가시죠, 형님. 왜냐면 이제 제가 이제 형님 화면을 못 보잖아요. 이제 개인 화면 못 보니까 제가 이제 제 입장에서 이제 형님으로 이제 제가 케어를 해볼게요.
아.
드셔주시고, 두 개나 먹었어?
아, 원래 두 개도 못 먹나요?
아, 아까 하나 드셨는데.
아, 지난주에 10분에 14개 드셨어요.
10분에 14개요.
네.
와, 이거 뭐야, 이 새끼. 와. 벌써부터, 씨. 어휴.
아, 괜찮아요.
오, 근데, 오.
이거는 서폿이 좀 못한 거예요.
근데? 형 앞에서 뭐 좀 해봐요.
어이씨.
형 뭐 좀 해보라니까 좀 해요.
아, 일단 무서워하는군요, 일단.
아씨, 못 먹었어.
아,
아이씨.
그래서 형이 못 먹을 줄 알고 내가 먹었어.
아, 이거 네가 먹어.
Q하고 W는 어떤 스킬인지 아시나요?
Q는 좀 빨라지는 거. Q가 아니라 W가.
하시는 거예요?
Q는 발도 빨라지고 속도도 빨라지고.
어떤 게 빨라져요? 쓰시면 돼요, 그럼 그럴 때. 안 썼잖아요, 이번에는.
네.
다음에는 쓰시면 되는 거예요.
미안해.
제가 뭐 삭발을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저는 상관이 없거든요.
아니, 같이 하는 걸로 알고 요번에 발 담근 사람 다 같이 하는 거예요.
아, 이거.
아니.
아니, 이게 같이. 와, 살벌하구나. 와. 또 얻어 먹어야 되는데.
도와줘요. 우리 때려줘요.
형 플래시 뜨거.
와. 디디,
아, 어렵네요, 많이.
이거 얘네 좀 괘씸한데, 이거?
아니, 오, 같이 싸워줘요.
아이씨. 아이씨.
있잖아요, 우리.
도와주잖아, 지금 또 그러고.
도와줘. 계속 싸워, 계속 싸워.
Q, Q, Q. 아니, 미니언 왜 때리시는 거예요?
때려요, 때려요. 상대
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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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속박,
상대를 때려, 상대를 때려.
클릭을 상대 챔피언을 하면.
속박, 속박. 야.
그러니까, 아이씨. 아이씨.
좋다잉?
아니, 안 보고 어떻게 싸우세요?
아, 그러니까, 또, 아이씨.
약간. <laughs>
아, 이게 세로로 싸워가지고 가로로 싸우는 게 아니라 세로로 싸우는.
아.
조작부터 좀 익숙해질 필요가 있는 거다 보니까.
막타? 와!
와, 막판했지.
우와!
와, 이거 시원한데?
응?
다시 뒤로 빼고.
어. 아니, 괜찮은데 지금?
아, 버려, 버려. 예, 버려요, 그냥.
아니,
버려?
예, 예, 버려.
버리지 마, 버리지 마, 버리지 마!
예. 버려, 버려. 아, 버려.
버리지 마!
이게 닿으면은 얘도 나를 때린다.
와.
아, 그랬네.
이겼다.
어차피 이긴 거라.
그냥 형이 잘할 수 있는 거야, 진짜 근데.
진짜 원딜 차이.
그냥 우리 bottom이 생각보다 단단해 보셨단 말이지?
거짓말하고 있네.
일단은 이 게임이라는 게 조작법을
딜량 봐라 이거.
이걸 <laughs> 근데 이거 너무 어렵네. 아, 솔직히 하하님보다 좀 더 어려운 것 같아요. 하하님은 컴퓨터를 잘 모르시지 게임 자체는 뭔지는 아시는 것 같고, 준하님은 게임 자체를 잘 모르시는 것 같아서 조작법을 말하는 거예요, 제가. 그걸 좀 이제 익숙해질 필요가 있는데 말로 알려준다고 해서 되는 게 아니라, 아니면은 뭐 컴퓨터로 다른 거 뭐 하시는 거 있으세요?
형용하기가 좀 어렵긴 한데 표현하기가
이메일.
이메일. 아, 쉽지 않네요.
좀 형을 좀 봐줬어야 되긴 해. 근데 이건
이끌어야 되는데 이 지도자가 버렸어요. 그냥.
어찌됐건 간에 제가 일단 익숙치 못한 그런 부분이 제일 큰 문제인 걸 알아요, 저도. 이거는 사실 연습량밖에 없잖아요.
혹시 서포터분 하하님이랑 하세요?
네, 하죠.
그러면은 하하님이 얘기하시는 거면 일단 잘 듣고, 하하님이 이제 공격을 하러 들어가잖아요. 그러면 그거에만 잘 따라줘요. 우리 서폿이 공격하면 나도 공격. 이렇게만 하세요. 하하님과 큰 차이가 그거 같아요. 하하님은 진짜 딱 즐기시면서 하거든요. 근데 여기는 약간 일처럼 하시는 것 같아서.
아, 근데
롤이 결국 재밌어야 그 안에서 흥미를 느끼고 내가 이기고 싶다라는 걸 느끼는데, 오늘은 좀 뭔가 왔을 때는 되게 어린아이처럼 왔다가 다 시무룩하게 딱지 다 뺏긴 거 마냥.
그건 너 때문이야. 자, 그럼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스포츠 쪽으로는 전설들 아니죠. 그런 분들이 또 이렇게 바쁘신데 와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바텀듀오!
뛰어!